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향기로운 아카시아 꽃으로 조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아카시아꽃 일 킬로그램, 밥 두 공기, 엿기름 이백사십 그램, 물 일 리터를 준비합니다. 아카시아 꽃을 세척하여 냄비에 넣고 물 일 리터를 부어 이십 분 정도 센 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닫아주고요. 중불에 넣고 끓여줍니다. 아카시아 꽃 삶은 것을 체에 넣고 짜줍니다. 전기밥솥에 아카시아 꽃 삶은 물을 붓고 밥 두 공기 넣어서 풀어주고요. 엿기름 티백 여섯 개를 넣어줍니다. 전기밥솥에 따라서 삭혀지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삭혀주면 되는데, 저는 저녁에 준비해서 전기밥솥 눌러놓고요. 아침에 끓여주려고 준비했습니다. 조청을 만들 것이니까 식혜 만들 때와는 다르기 때문에 편하게 하려고 엿기름 티백을 사용했습니다. 식혜 만들 때는 엿기름 물을 가라앉혀서 맑은 윗물만을 사용해야지 식혜가 맑고 깨끗하지만 조청을 만들 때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젯밤에 보온에 두었는데 잘 삭았네요. 티백을 건져줍니다. 삭혀진 것을 오 분 정도 끓여서 걸러주셔도 되고요. 바로 걸러서 끓여도 됩니다. 저는 걸러서 끓여주겠습니다. 밥알이니까 편하게 체에 넣고 걸러줍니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제 센 불에 끓여줍니다. 올라오는 거품들은 제거해주고요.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해줍니다. 한 시간 끓여준 모습인데 이 정도의 농도이면 고추장 담을 때나 요리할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아카시아 꽃 조청을 식혀서 병에 넣어주겠습니다. 양념장 병에 삼백 그램 정도 나왔네요. 오늘은 아카시아 꽃으로 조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